그래서 한 3년 이내에 좀 약간 신차급은 아니더라도 좀 탈만한 걸로 해가지고.
아, 예. 연식 좀 지나더라도 저희 디젤 트럭에서 네, 매매가 된 거는 네, 손님한테 부담 안 시키고 거의 저희가 다 마무리하려고 애씁니다. 자, 반갑습니다.
예.
아, 디젤 트럭 우재선 이사입니다.
아, 이사님이세요?
예, 저희가 좀 차량 담당을 좀 하고 있고요.
임대 넘버요.
그러니까 임대남바를 타고 계시는 거죠.
예, 예, 법인 임대 넘버 1톤 지입 일을 하고 있고, 이제 한 10년간 했는데, 이제 그냥 계속 할수록 손해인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니, 처음에는 한 3, 4년 하고 큰 차로 갈아탈 거 예상하고 그렇게 진입을 했는데 지입일에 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면 갖다 준 돈이 얼마예요? <laughs> 음, 예, 예. 예, 예.
이제 생활비도 나가야 하고 이래저래 지출이 있으니까.
예. 또 그렇잖아요. 또 이게 또 회사도 좋으면 되는데 또 관리도 안 해주거든요.
음.
이런 예를 들어서 예.
이- 맞아요. 관리가 전혀 안 되고 도대체 관리비는 내서 뭐 하는가 그런 싶기도 하고 그래서 어차피 차도 바꿀 때가 됐어요.
예. 그죠.
아까 차 보셨잖아요. 근데 지금 예, 저게 09년식이고 2009년식이고 47만 탔어요.
아, 얼핏 봤어요. 제가 나가서 한번 볼게요. 예. 09년식 47만.
예, 이제 여기저기 이제 손볼 데가 생기고 에어컨도 이제 안 되고 하니까 이제 관을 그 고압 관을 갈아야 한다 하더라고요.
네.
가스만 이제 주입하면 한 2, 3년간 탔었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차를 폐차하고 남바를 반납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일은 계속 해야 하니까 예, 예, 일은 계속 해야 하니까 이제 새 차 뽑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 그래서 한 3년 이내에 좀 약간 신차급은 아니더라도 좀 탈만한 걸로 해가지고
예. 네, 대폐차가 돼야죠. 예. 아, 예. 연식 좀 지나더라도 저희 디젤 트럭에서 네, 매매가 된 거는 네, 손님한테 부담 안 시키고 거의 저희가 다 마무리하려고 애씁니다.
지금 예, 지금 그 용달 남바는 가격이
예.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아시죠? 유튜브 보셨죠?
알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laughs> 한 달 전만 해도 한 2,500, 2,500 이렇게
예. <laughs> 언제 때 알아봤어요? 2000 초반. 아니야. 한 달 전이었으면요. 정확히 한 달 전이었으면 지금 2월 말이니까 1월 말일이면요.
제가
2,300, 400 그 정도 하던 때였어요.
그러니까 2,000, 예, 2,500 이제 언저리 찍을 때쯤까지 봤거든요, 제가. 근데 지금 한 2,800까지도 간다는 게 들었어요.
맞아요. 예. 우리 육 대표님이 항상 저희한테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전화상으로도 육 대표가 이게 전화를 다 소화를 못하니까 그래서 저희가 상담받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이게 공지사항을 저희한테 이제 이거를 최근에 이틀 전인가요?
예. 그래서 일부러 전화, 그 이사님께 전화 드렸어요. 예.
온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보시면 이해가 더 빠를 거예요. 천천히 보세요. 예, 요거 네모칸.
가격이 또 올랐네요.
그렇죠. 저희 사실은 디젤 트럭 말고도 번호판 장착하는 업체가 전문적으로 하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예, 뭐 남의 거 사오든지 뭐 하든지 많을 거 아니에요.
아, 많아요. 유튜브에도 들어가 보면 많습니다. 예.
그럼 거기 다 일일이 전화해 보시면 다 비슷해요.
예.
비슷하거나 아니면 뭐 비전문가들은 영상에도 보시겠지만 뭐 알아봐 드릴게요 뭐 이렇게 하는데 저희 그렇진 않습니다.
아무튼 남바는 저희가 최저가로 저희가 해드릴 거고요. 일도 빠릅니다. 네.
그러면은 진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만약?
아, 그럼 회사에다가는 얘기가 됐나요? 담당자랑?
엊그저께 얘기를 했어요.
예, 예,
이게 불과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기간 무조건 채워야 한다.
예. 아, 위스타 기간을.
왜냐하면 계약 기간이 1년마다 갱신이니까 저희는 보통 2년마다 갱신도 있지만 저희는 해마다 갱신이에요.
그래요? 예, 예.
자동 갱신이 1년이에요.
아, 그러면 제가 이런 거 말씀하셔도 되니까 회사 이름이 안 들어가니까,
저희 회사는 1년이에요. 예.
TOB를 얼마 주셨어요? 그때 당시에.
TOB가 아니라 그 당시에는 그 임대 분양을 받아서 들어갔기 때문에 예, 같이 해서 일은 계속 할 거예요.
아, 일자리까지 같이? 아, 그 일까지 같이 많이 비싸게 주고 사셨겠네.
2600 그 당시에.
아, 2600.
예, 보통 그 당시엔 그렇게 했었어요.
그렇게 해야지. 그러니까 처음에 2600으로 고정일 일자리까지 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모르세요.
예.
이게 TOB가 얼마인지 몰라요.
몰랐었어요. 그냥 지입이란 것도 처음 알았었고 누구한테 소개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알아보다가 들어간 게 그거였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한 며칠 전에 제가 그렇지 않아도 전화해봤어요.
예. 예. 예, 예.
이게 예, 사장님한테 그만두고 나가려고 한다.
담당자한테. 예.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뭐 한 10년간 하셨으니까 그만두기 일주일 전에만 얘기를 해달라.
예. 그러면 뭐 남바 하는 거는 예.
그러면 그냥 5월 달에 나가든 이달 뭐 말에 나가든 상관없다.
예.
터치 안 하겠다.
예. 남바 빼주겠다.
예, 남바 예, 그렇게 얘기가 된 상황이에요.
예.
근데 이제 원래는 이제 차를 그냥 차만 바꾸고 계속 그냥 지입으로 있으려고 했었어요.
예.
근데 이제 뭐 경비 쪽으로 한 돈 100만 원 요구하더라고요.
음.
원래 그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현물 출자도 해야 하고 자기들 말로는 현물 출자 해봤자 뭐 대표님 남긴 거 보니까 15,000원이면 된다고 하더라고 수수료.
예. <laughs>
예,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말 그대로 현물출자라는 거는 그냥 설정료예요. 근저당 설정료 같은 몫이에요, 그게.
예, 그래서 형식적인 거고 알고 있는데 한 돈 100 요구하고 하니까 그냥 아이 이참에 나가자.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왜냐면 사람 뽑아서 또 일 가르치려면 한 2, 3년은 걸리거든요.
예.
최소한. 아, 병원 납품하는데 이게 그냥 단순히 납품만 하는 게 아니라서 예.
아. 그럼 그 일은 괜찮으신 거네요. 지금 하시는 일은.
썩 만족스럽진 않지만 지금 코로나 이 시국에 다른 대안이 없잖아요.
예. 그렇죠. 예.
이사님도 바쁘시니까.
아, 그러면 일단 회사하고 얘기가 됐으면
예, 됐습니다. 예.
이제 사장님이 차가 선정이 되잖아요.
예, 선정되죠.
차가 선정이 되면 약 20일 정도 걸립니다.
중고차, 예, 선정돼.
여유스럽게 하면.
넉넉 잡아 한 달 전에는 말씀을 드려야 하네요. 차량 지정을 하고.
한 달 지나 한 달 정도면 되게 여유스럽습니다.
예. 아니, 대표님은 통화가 어렵다고 유튜브에. 그래서 일부러 저기 다른 번호가 있길래 이사님 <laughs> 전화번호로 한 거예요. 근데 한 번에 받으시더라고요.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무조건 쳐들어오려고 했는데.
아, 저는 항상 전화가 되고요.
아, 그래요?
저는 항상 전화가 되고 혹시 통화 중이라 못 받으면 거의 10분 안에는 깜빡 잊지 않는 이상 10분 안에는 네, 죄송합니다. 전화 못 받았습니다. 그러고 전화를 바로바로 드립니다. 저는.
왜 영상이 최신 게 안 올라와요?
편집.
바꾸셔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아, 지금.
다 옛날 거 재탕하는 거. 내가 이제 계속 들어가 보는데 옛날 거 재탕하는 거예요. 제목만 바꾸고. 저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이사님. 그래서 나 깜짝 놀라서 새로운 거 올라왔네 딱 검색해보면 옛날 거야.
아, 지금 되게, 예, 예.
12월, 1월, 2월. 그 과거 옛날에 몇 번씩 돌려본 건데 제목만 바꿔가지고.
아, 김포에서 오셔가지고 지금 우이사 엄청 혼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진짜 퇴근 시간이 일이 그렇게 많은데도 어제 지금 엄청 늦게 갔어요. 거의 뭐 12시 넘어서 어제 그저께는 2시에 갔다 그러더라고요.
결정 나는 대로 연락 드리겠습니다. 저도 지금 일하다 와가지고.
아, 아, 그래요. 예.
차 한번 받으시죠, 이사님.
아,
저거 만약에 폐차하게 되면 폐차비 단돈 뭐 몇십만 원이라도 받으시든지.
그럼요. 예, 예.